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유월 십팔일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함께 묵도하시겠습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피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몸된 교회로 모여서 이른 새벽 주님 앞에 예배 또 제단을 주님 앞에 쌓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몸된 교회에 나와 예배당에서 함께 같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시고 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계시하여 주시며 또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성령께서 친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굳건하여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의 시종을 성령께서 친히 주장하여 주시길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십 장, 통일찬송가 이백칠십육 장 하나님의 진리 등대 찬송하신 후에 우리 김명인 권사님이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십 장, 통일찬송가 이백칠십육 장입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어두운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 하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엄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거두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엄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사랑받은 내가 불쌍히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서 예배하고 찬양할 때 주님께서 항상 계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들은 우리 새벽 기도를 인하여서 아버지 우리 모든 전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아버지 나오지 않은 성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영광을 주실 줄 믿습니다. 또 나오려고도 하고 있는 성도도 있지만은 아버지 그게 그렇게 음, 빨리 그렇게 합당하지가 아니하여서 아버지 나오지 못하는 성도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은혜 주셔서 아버지 순조롭게 해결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영광 돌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눈치 보다 못하시오니 우리 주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아버지 우리 어둠 교회를 사랑하사 아버지 영광 돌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자랑하고 우리 충치 않게 해주시고 오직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몸된 우리를 위하여 몸된 희생하셨으니 주님께서 함께 하셔 영광 돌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에 목사님 말씀 듣고 서 계십니다. 주님 오늘도 목사님 말씀 듣고 또 하루를 살아가는데 힘낼 수 있도록 영광 돌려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우리 어둠나무 교회가 아버지 정말 합숙에 성장하여서 주님, 주님 앞에 떳떳하게 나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영광 돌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항상 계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시는 귀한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같이 나누실 말씀 신명기 십이 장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 구약성경 이백팔십 쪽에 있습니다. 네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 막론하고 그 모든 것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제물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의 서원제와 다 큰 예물과 너희 소와 양의 처음 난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거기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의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안식과 기업에 아직은 이르지 못하였거니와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 거주하게 될 때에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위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를 평안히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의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 소원하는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지고
너희와 너희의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요 네 성 중에 있는 레위인과도 그리할지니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북이시나 기업이 없음이니라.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복을 따라 각 성에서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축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나니 곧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으려니와
오직 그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 것이요
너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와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과 네 소원을 갚는 예물과 네 낙헌 예물과 네 손의 거제물을 네 각 성에서 먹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는 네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주하는 외인과 함께 그것을 먹고 또 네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되
너는 삼가 네 땅에 거주하는 동안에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히신 후에 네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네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각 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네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오직 네 성물과 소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라.
네가 번제를 드릴 때에는 그 고기와 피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드릴 것이요 네 제물의 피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붓고 그 고기는 먹을지니라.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네가 들어가서 쫓아낼 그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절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는 스스로 삼가 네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리라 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는 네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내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신명기 십이 장 말씀을 통해서 곁눈질하지 맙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복음성가 중에 똑바로 보고 싶어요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가사의 내용은 똑바로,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온전한 눈짓으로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곁눈질 하긴 싫어요. 하지만 내 모습은 온전치 않아 세상이 보는 눈은 마치 날 죄인처럼 멀리하며 외면을 하네요. 이렇게 그 가사가 시작합니다. 가사의 내용을 보면 자신이 똑바로 볼 수 없는 장애인으로서의 삶을 감당하면서 세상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는 아픔을 표현하는 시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조금 더 깊이 가사를 생각하면 어, 단순히 그냥 장애인의 입장에서 쓰는 것이 아니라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똑바로 살고 싶은데 계속해서 세상은 우리의 신앙을 넘어뜨리려고 갖은 유혹을 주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살지 못하도록 우리를 공격한다라는 사실을 어, 이 어, 복음성가를 통하여서 비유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음을 우리가 어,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온전한 모습을 가지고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가면 세상은 철저히 그런 경건한 사람들을 왕따시키고 외면하려고 해서 우리로 하여금 올바른 모습을 갖는 것을 어렵게 하는 것을 또 이 찬양을 부르면서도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시지 우리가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에 가진 우상도 섬기면서 적절하게 양쪽을 다 섬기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원치 않습니다. 이렇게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의 우상도 섬기는 그러한 모습을 가리켜서 혼합주의라고 하죠. 신앙은 혼합주의가 아닙니다. 오늘 신명기 십이 장 말씀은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야 할 규례와 법도가 이와 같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이 섬기던 신들을 너희가 파멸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민족들이요, 주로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 신령하게 보이거나 하늘과 가까이 맞닿아 있는 그러한 곳이 있으면 그곳에서 복을 기원하고 그들의 신을 섬겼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왠지 그러한 장소에 가면 빨리 응답될 것 같고 뭔가 신령한 그러한 느낌이 들어서 그곳에 제단을 세우고 주상을 세우고 목상을 세우고 신성한 조각들을 그곳에다가 올려놓으면 뭔가 그들이 빌 때 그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질 것 같기 때문에 아마 그와 같이 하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들의 그러한 모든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리고 그 자리들을 다 파멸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너희가 제사해야 될 곳이 어딘가, 바로 열두 지파 중에 한 지파에게 한 지정된 장소를 너에게 알리리니 그곳에서 너희가 온전한 제사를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어, 레위기 말씀과 좀 다른 부분은 레위기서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같이 광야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들이 고기를 위하여서 무언가를 잡으려고 하면 진영 밖으로 나가서 피를 흘리지 말고 회막 문으로 가지고 와서 그리고 하나님께 화목 제물로 드리고 고기를 또 그들이 취하여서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도록 하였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열두 지파별로 각 그들이 거할 처소가 다르기 때문에 한 지정된 장소에 와서 고기를 먹으려고 할 때마다 그곳으로 어, 가지고 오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고기 먹는 일에 대해서는 노루나 사슴처럼, 노루나 사슴은 어, 이를테면 이제 그들이 먹을 수 있는 짐승이기는 하지만 어, 소나 양이나 이러한 것처럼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수는 없었죠. 그러니까 그들이 제물로 드리지 않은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것처럼 이제 앞으로는 너희 성중에서 다만 피만 먹지 말고 그것을 땅에 흘리고 그리고 너희가 고기를 마음껏 먹어도 좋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너희가 여기저기에서 예배드리고 제사 드리는 것이 아니라 지정된 장소에서 그리고 레위인들을 잊지 말고 함께 와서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생각에 아 이곳이면 신령할 것 같고 이곳이면 하나님 응답할 것 같고 이곳이면 뭔가 영적인 좋은 기운이 있을 것 같아서 그곳에서 제단을 차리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하는 것이 아니라 지정된 장소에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 율법의 말씀대로 너희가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철저히 그들이 하나님도 섬기고 또 가나안 그 이방 족속들이 섬겼던 그러한 그 우상도 섬기는 그러한 혼합주의를 결코 원치 않으셨습니다. 너희가 그곳에 들어가면 모든 그러한 아세라상 그리고 제단, 주상 이러한 것들을 다 깨뜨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꺼리끼시며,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행위들을 그들이 그들의 제사를 통하여서 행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방인의 제사들은요, 단순히 제사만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제사 안에 모든 문란하고 음란한 행위들이 그 안에 이루어졌습니다. 심지어는 자기의 자녀들까지도 불에 지나가게 하여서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 가증히 여기시는 그러한 일들을 절대 하지 말, 말도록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십 절 말씀에 보면 너는 스스로, 스스로 삼가 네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라고 엄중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있는 일곱 족속들이 섬겼던 신들을 탐구하고 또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라는 걸 절대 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됨이 없이 적절하게 섞는 그런 혼합주의 하나님께서 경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에 과학 문명이 초고도로 발달하고 가장 앞서가는 정보화 시대를 살고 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수많은 사람들이 무당과 역술인을 찾고 그들의 인생의 고민과 미래에 대한 그림을 그들에게 묻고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교회 목회자의 수가 어림잡아서 한 이십만 명 정도 많이 추산하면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보고에 의하면 대한민국의 무당과 역술인의 숫자가 백만 명을 돌파했다라고 합니다. 한국일보에서 그렇게 보고했다라고 합니다. 한국 리서치에서는요, 기독교인 네 명 중에 한 명이 점을 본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최근 오 년 사이에 점을 본 적이 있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기독교인의 이십삼 퍼센트가 내가 본 적이 있다라고 답을 했다라고 삼 년 전에 발표했습니다. 참으로 심각한 일이고 통탄할 만한 일이죠. 우리가 사는 시대에 많은 기독교인들이 혼합주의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도 섬기고 귀신에게도 찾아간다라는 말입니다. 조금만 한눈을 팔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으면 세상의 갖은 유혹에 넘어가기 쉬운 그러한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짓과 탐욕과 술수와 우상숭배, 음란과 괴사를 미워하십니다. 귀신의 힘을 빌어서 미래를 예견하고 거짓된 위로를 주는 모든 점과 역술은 결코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킬 수 없고 우리의 인생의 미래를 결정지을 수 없으며 우리에게 참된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삶을, 오히려 우리의 삶을 더 묶이게 하고 두려움을 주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갖는 자유를 빼앗아가며 결국 우리를 파멸의 길로 몰아갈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들이 섬겼던 모든 가증한 우상과 주상들과 목상들과 조각한 모든 것을 없애고 그것에 관심을 두지 말라라고 엄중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대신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며 운행하시며 참된 구원을 베푸시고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근거한 올바른 제사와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고 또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풍성한 열매를 얻기를 가나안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혼합주의가 판을 치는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믿고 지켜 행함으로 거룩과 순결을 유지하고 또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참된 영생의 복을 누리며 또한 이 땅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이 결코 누릴 수 없는 참된 기쁨과 평안과 감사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같이 말씀 적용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헛된 것에 곁눈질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올바른 예배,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특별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오늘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바쁘고 분주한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시간과 자리를 기억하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주시는 큰 위로와 평안과 또 감사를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우리 교회 또 목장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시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혼합주의가 판치는 시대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우리가 주의 진리의 말씀만을 붙잡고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가 세상에 곁눈질하고 한눈 파는 그런 사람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믿음의 길로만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많은 크리스찬들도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아버지 하나님 물질의 유혹과 음란과 정욕과 또한 귀신을 섬기는 모든 악한 것들에 때로는 넘어지고 마음 빼앗겨 아버지 하나님 결국에는 정말 신앙의 정도에서 벗어나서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파멸의 길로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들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보게 되는데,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을 붙잡고 아버지 하나님 일절 우리가 그런 것에 관심을 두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마음 쏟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고 믿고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정한 장소에서 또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말씀의 규례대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하기를 원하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 시대를 살아가면서도 오직 영과 진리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자라고 하였는데 아버지 하나님 늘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행하게 하여 주옵시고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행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혼합주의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 보시기 어떤 성령을 통하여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는지 하나님 가운데 주시고 주시고 하나님 원합니다. 그러한 삶이 하나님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물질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부의 홍수 속에서 호시탐탐 우리로 하여금 육체의 정욕 가운데 넘어지게 하는 모든 사단의 궤계와 유혹을 뿌리치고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진리의 말씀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거룩하고 정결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잘 상황과 세상의 정의와 하나님 아버지 정말 정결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정말 성령의 성도를 세우게 하여 주시고 또 교회 하나님 일어나시게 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일어나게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경건한 가정, 경건한 교회, 또 경건한 도시, 경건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땅을 주님께서 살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악하고 더러운 괴사와 그런 모든 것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땅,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 가운데 행하는 그러한 나라, 그러한 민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입니다. 아버지 미디어 접하는 모든 매체들 가운데 하나님 너무 흐리고 또 현혹하는 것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로뎀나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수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분주하고 바쁘고 또 힘든 그러한 일상 가운데서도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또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 함께 나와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찬송하고 주의 말씀 가운데 힘을 얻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저들의 아버지 하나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를 사모하고 주님 앞에 또 기도하고 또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붙잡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베풀어 주시는 넉넉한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말씀을 걸어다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모든 수요예배 가운데 주님 은혜를 부으시고 성령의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일을 사랑하는 동안 아버지 기다리시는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얻으시고 축복받고 하나님 아버지 또 성령의 능력으로 권능을 얻는 그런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 시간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 마음의 마음을 성령의 부으심을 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예배로 함께 나와 예배 드릴 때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찬송과 기도 가운데 깊은 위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영광 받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우리 모두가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주의 진리의 말씀 가운데서 우리의 심령이 강건하여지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배를 섬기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가운데서 하나님 그 많이 기도하며 신앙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말씀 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에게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성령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 내 심령이 깨끗하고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하나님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청년 목장과 우리 장년 두세 개의 목장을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아름다운 목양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 우리가 서로를 격려하고 축복하면서 신앙생활을 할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로 모두가 함께 세워져 나가는 귀한 은혜의 역사 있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목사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사랑을 나누며 말씀을 나누며 서로 떡을 떼며 하나님 교제가 더욱 활발하게 하여 주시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가운데서 하나님 치유가 일어나는 시간이 또 목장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나라에서
아버지 하나님 정상, 아버지 하나님 또 지 세븐 회의에 나가 있는 또 대통령을 비롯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많은 위정자들에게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또 안전을 지켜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사를 감당할 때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아버지 하나님 국가적인 어려움들을 잘 극복하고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조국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열방을 축복하는 제사장 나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목포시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시가 발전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을 갖춰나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사방에서 아버지 하나님 도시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성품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진리 안에 거하는 귀한 은혜의 역사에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목포를 통하여서 열방을 축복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배출하며 교회가 성장하고 성숙하고 아버지 하나님 도시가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이곳에 사는 수많은 사람들이 친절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행하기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는 귀한 역사에 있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래서 날로 주의 복음이 흥왕케 되어지는 귀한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오고 기도했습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